안녕하세요. 치과의사 백윤재입니다. 얼마 전에 치간칫솔 사용에 대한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댓글을 보니 치간칫솔보다는 치실을 써야 한다. 치간칫솔은 0.7mm가 제일 좋더라. 아니다, 워터픽이 최고다. 등등 다양한 의견들이 달려 있었습니다. 사람마다 잇몸 상태가 다르고 잇몸 상태에 따라 관리하는 방법도 다르기 마련인데요. 이런 부분을 간과하고 본인의 경험에만 비추어 댓글을 다셨기 때문에 의도는 좋았겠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맞지 않는 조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치간칫솔을 어떤 경우에 왜 사용해야 되는지, 어떤 종류의 치간칫솔을 사용하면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정리해봤습니다. 치아와 잇몸이 만나는 부위, 치아와 치아가 만나는 부위는 생각보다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칫솔만으로는 치아에 묻어있는 치태를 대략 60% 정도밖에 제거하지 못하기 때문에 치실 또는 치간칫솔과 같이 치아 사이 공간을 관리하는 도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치실과 치간칫솔 중에 무엇을 써야 되는지 치과의사들 간에도 의견이 다를 수 있는데요. 저는 환자분들께 치실은 칫솔처럼 모든 사람이 기본으로 써야 되고 치간칫솔은 잇몸 상태에 따라 추가적으로 써야 되는 분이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방치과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림인데요. A에서 C로 갈수록 잇몸이 조금씩 뿌리 쪽으로 올라가서 치간공극이라고 부르는 치아와 치아 사이의 세모난 공간이 점점 넓어지는 차이가 보이실 겁니다. A와 같은 건강한 잇몸을 가진 분들은 치실만으로 충분하지만 B 정도 되면 얇은 굵기의 치간칫솔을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C 정도의 공간이라면 더 굵은 치간칫솔을 이용해서 추가적인 치태 관리를 해야 합니다. 엑스레이와 사진을 보시면 훨씬 와닿으실 것 같습니다. 이분이 A, 이분이 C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치아 사이 공간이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는지 비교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C 정도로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치아를 잡고 있는 뼈가 뿌리 쪽으로 내려가면서 치아 사이 공간이 더 넓어지기 때문에 꼼꼼히 관리하기가 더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잇몸뼈가 많이 내려간 경우에 고려해야 될 부분이 치아 뿌리의 형태입니다. 치아의 머리 부분은 보통 치아가 볼록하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비교적 쉽고 그래서 치실로 관리해도 충분한데요. 잇몸의 염증으로 인해 치아 뿌리를 감싸고 있는 뼈가 녹아서 내려가면 잇몸뼈 바깥으로 뿌리의 오목한 부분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오목한 부분에 묻은 치태는 치간칫솔 외에는 제대로 닦기가 어렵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잇몸이 어느 순간부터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이유가 이런 구조에서 오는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치주염으로 인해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치간칫솔을 반드시 사용하셔야 합니다. 치간칫솔도 치실처럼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요. 손잡이의 형태, 칫솔모의 형태, 칫솔모의 사이즈, 그리고 칫솔모의 리필 가능 여부 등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손잡이는 이렇게 I자로 생긴 손잡이와 L자로 목이 구부러진 손잡이 두 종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치간 칫솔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금니 쪽 사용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I자형보다는 L자형 손잡이가 어금니 사이 닦기에 훨씬 편합니다. 물론 I자형도 칫솔모 부분의 목을 꺾을 수 있고 이 뚜껑을 뒤에 꽂아서 손잡이 길이를 길게 해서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I자형 칫솔모를 구부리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철사 끝부분을 구부리면 여러 번 사용하다 보면 쉽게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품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이 플라스틱 위치에서 구부리는 것이 좋은데, 그렇게 할 경우 90도로 완전히 꺾이지 않고 45도 정도로 조절이 되는 제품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혀 쪽, 입천장 쪽에서 접근할 때 L자형보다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자형 치간칫솔을 구부리게 되면 아무래도 힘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된다는 점도 고려했을 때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면서 러프하게 닦기에는 I자형도 괜찮을 것 같고, 집에서 주무시기 전에 제대로 사용할 용도라면 L자형 손잡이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가 꺾이는 치간칫솔도 있길래 구입해봤습니다. 앞니 쪽은 이렇게, 작은 어금니 쪽은 이렇게, 큰 어금니 쪽은 이렇게 꺾어서 사용한다는 아이디어는 참 좋은데요. 직접 사용해보니 관절의 위치가 아쉬웠습니다. 조금 더 칫솔모 쪽에서 꺾여야 어금니 쪽 사용하기가 수월할 텐데요. 이 부분이 길어서 볼 쪽에서 접근할 때 불편했습니다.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도 치간칫솔 고르실 때 참고하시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칫솔모의 종류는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철사에 칫솔모가 달려있는 형태인데요. 이렇게 실리콘으로 이루어진 치간칫솔도 있습니다. 혹시 이쑤시개를 자주 사용하신다면 이쑤시개보다는 이 실리콘 치간칫솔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치간칫솔을 능숙하게 사용하시려면 연습이 필요한데요. 유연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연습하는 용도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철사에 칫솔모가 달려있는 치간칫솔을 사용하시는 것이 치아 사이를 꼼꼼하게 닦는 면에서 훨씬 효과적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일 중요하고도 어려운 칫솔모의 사이즈입니다. 나에게 적절한 사이즈가 뭔지 스스로 결정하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치아와 치아 사이마다 공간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너무 헐거우면 제대로 닦이지 않고, 너무 빡빡하면 잇몸에 상처가 나거나 장기적으로 치아가 마모될 수 있기 때문에 칫솔모의 사이즈를 잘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칙적으로는 치과에서 어느 부위에 어느 사이즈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다 설명을 듣고 정리해서 치아 사이마다 적절한 사이즈의 치간칫솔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간칫솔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테페와 큐라덴의 mixed pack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사이즈별로 경험해 볼 수 있는 제품인데요. 제조사별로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날 수도 있지만 나에게 맞는 사이즈를 확인하시고 다음에 구입하실 때는 PHD라고 부르는 사이즈를 비교해서 직접 내 사이즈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큐라덴 제품은 이렇게 칫솔모 부분이 분리되어서 칫솔모 리필을 필요할 때마다 교체하시면 되는데요. 다양한 사이즈는 물론이고 I자형, L자형을 모두 경험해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큐라덴은 사이즈가 얇은 프라임 라인과 사이즈가 두꺼운 perio 라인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 세트 제품은 프라임 사이즈의 칫솔모만 들어있어서 잇몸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더 큰 사이즈의 리필을 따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테페 제품도 모든 사이즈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제일 두꺼운 두 사이즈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괜찮은 치간칫솔을 추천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제품을 직접 구입해서 사용해봤습니다. 추천 기준은 사이즈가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는지, 디자인과 내구성이 괜찮은지, L자형 손잡이가 있는지, 우리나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지 등을 고려해서 정리해봤는데요. 큐라덴, 루셀로, 검, 테페 회사 제품이 단순히 구색을 맞추기 위한 제품이 아니라 치간칫솔에 진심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단 큐라덴 제품은 칫솔모 숱이 풍성하고 사이즈도 제일 세분화되어 있고 디자인도 좋고 칫솔모가 리필이 가능하고 호환이 되는 칫솔모를 I자형과 L자형 손잡이에 연결하기만 하면 되어서 취향대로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좋고 가격이 비싼 것 빼고는 제일 이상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큐라덴 I자형 치간칫솔은 다른 회사 제품들과는 달리 칫솔모를 전혀 구부릴 수 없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큰 어금니 사이에 넣기가 어려웠고 L자형 손잡이는 사용하기 편했습니다. 루셀로는 GC라는 유명한 치과 재료 회사에서 나온 구강위생용품 브랜드인데요. 이렇게 리필이 가능한 점과 L자형 손잡이로 어금니 사이를 관리하기 좋게 설계가 되어 있다는 점, 칫솔모 사이즈가 7단계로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검 제품은 제일 가는 직경이 0.9mm로 다른 회사보다 두꺼운 편이고 6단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6단계의 칫솔모를 다 경험해 볼 수 있는 세트 제품도 있는데 칫솔모 직경의 범위가 넓지 않아서 앞에서 소개해드리지는 않았는데요. 검 제품을 사용해 보길 원하신다면 이 세트를 먼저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L자형, I자형 제품이 다 있고 I자형은 리필이 아니고 L자형은 칫솔모를 교체할 수 있는 리필형입니다. 리필형은 다른 회사에 비해 가성비가 좋은 편이지만 얇은 칫솔모 직경은 나오지 않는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페 제품은 I자형, L자형 모두 있는데요. L자형은 PHD 1.6 사이즈까지밖에 없고 2.0, 2.6mm 사이즈는 I자형 손잡이 제품만 나오고 있었습니다. 아마 치아 사이 공간이 작을수록 어금니 쪽 접근이 어렵지만 치아 사이 공간이 아예 넓으면 I자형으로도 비교적 쉽게 접근이 가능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덴탈프로는 아마 마트나 약국에서 제일 쉽게 접할 수 있는 제품일 텐데요. 특별하게 개성이 있는 제품은 아니지만 I자형, L자형 모두 있고 무엇보다 앞에서 말씀드린 제품들보다 가성비가 좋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추천드린 제품들을 비교 정리해본 표입니다. 제가 모든 제조사의 제품을 사용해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 위주로 정리해 봤는데요. 괜찮아 보이는 것을 사용해 보시고 이 제품들을 기준으로 생각해서 본인에게 맞는 치간칫솔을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치간칫솔은 치실과 마찬가지로 최소한 하루에 한 번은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주무시기 직전에 하는 것이 제일 효과적입니다. 치간칫솔을 칫솔질 하기 전에 하는 것이 좋은지 하고 난 뒤에 하는 것이 좋은지 물어보시는 분이 가끔 계십니다. 일단 치간칫솔을 사용하는 것 자체가 훌륭하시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순서보다는 정확한 방법으로 잘 닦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잇몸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치간칫솔을 사용한 뒤에 워터픽까지 사용하시면 더 좋은데, 워터픽에 대해서는 나중에 컨텐츠를 준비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치간칫솔 할 때는 치약을 묻히지 않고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의 뿌리 부분은 치아의 머리 부분보다 마모에 훨씬 취약한데요. 치약에 포함된 마모제 성분으로 인해 뿌리 부분이 더 쉽게 닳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치약 없이 가볍게 물을 묻혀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치간칫솔은 한번 사용하고 버리는 일회용품이 아닙니다. 교체 주기를 1, 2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칫솔모나 철사가 망가지면 바로 새로운 칫솔모로 교체하셔야 합니다. 치간칫솔을 처음 사용해 보시면 앞니나 작은 어금니 사이를 닦을 때는 할만한데 어금니 사이 닦는 것이 만만치 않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모든 치아 사이를 바깥에서도 닦아야 하고 안쪽에서도 닦아야 하는데 안쪽에서 치간칫솔을 넣는 방향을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모형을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하실 텐데요. 치아와 치아 사이가 닿아 있는 인접면에 직선을 그어보면 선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것이 보이시죠? 이 선을 따라 치간칫솔을 넣으셔야 하는데 바깥쪽에서 넣기에는 비교적 편한 방향인데 안쪽에서 넣으려면 이렇게 목구멍 쪽에서 바깥쪽을 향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래서 I자형 치간칫솔보다는 L자형 치간칫솔이 방향을 잡기 훨씬 편하다는 이야기를 여러 번 드렸죠. 그리고 아래 치아 사이에 넣을 때는 약간 위쪽으로, 위 치아 사이에 넣을 때는 약간 아래 방향을 향하게 넣으셔야 잇몸에 상처 나는 것을 피할 수 있습니다. 치간칫솔을 삽입하는 방향이 적절하지 않은데 억지로 밀어 넣으려고 할 때 와이어가 자꾸 구부러져서 못 쓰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삽입 방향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봐도 치간칫솔 사용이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L자형 실리콘 치간칫솔로 적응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치아 사이에 치간칫솔을 성공적으로 넣었다면 단순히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앞쪽 치아와 뒤쪽 치아에 치아와 잇몸이 닿는 경계 부위가 닦일 수 있도록 약간 비스듬하게 기울여서 닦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물질이 칫솔모에 묻어나올 경우 그때그때 흐르는 물에 씻어가며 사용하시고 다 사용한 뒤에는 물로 깨끗하게 세척하고 건조하게 보관하시면 됩니다. 치간칫솔을 사용하면 치아 사이가 벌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가끔 계십니다. 치아 사이를 깨끗하게 관리하면서 부었던 잇몸이 가라앉아서 공간이 넓어졌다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요. 치간칫솔로 인해 치아가 움직여서 벌어지거나 잇몸을 퇴축시켜서 공간을 넓히는 것이 아니고 이미 치주염으로 주변 뼈가 녹아서 생긴 공간이 부었던 잇몸이 가라앉으면서 드러난 것입니다. 그러니 치간칫솔이 치아 사이를 벌어지게 할까봐 걱정하실 것이 아니라 오히려 치아 사이 공간이 더 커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치간칫솔을 더 꼼꼼히 잘 사용하셔야 합니다. 치간칫솔을 사용할 때 피가 난다면 그 주변 잇몸에 염증이 있다는 뜻입니다. 꾸준히 사용해서 치아 사이 치태가 제거되면 염증이 가라앉으면서 피가 나지 않을 텐데요. 가끔 치간칫솔이나 치실을 잘못 사용하셔서 잇몸에 상처가 나서 피가 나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 일주일 이상 꾸준히 사용했는데도 피가 종종 난다면 치과에 오셔서 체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치간칫솔을 써보시면서 음식물과 치태가 묻어나온 것을 직접 경험하시면 치아 사이를 잘 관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치아 사이에 그렇게 묻어나오는 치태를 제거하지 않으면 구취의 원인이 되고 치아 사이 충치의 원인이 되고 잇몸 염증의 원인이 되고 잇몸뼈가 점점 내려가게 된다고 설명드립니다. 적절한 사이즈로 치간칫솔을 사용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치아 사이마다 공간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하나의 사이즈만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최소한 2개 이상의 종류를 구비하셔서 함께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을 참고하셔서 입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좋은 습관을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치아를 신이 창조한 신비로운 작품이라 생각하며 진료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작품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의미 있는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